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고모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겨울인데 자꾸 봄처럼 옷을 입고 와요.
아, 맨날 검정 옷만 입으니까 몸이 뚱뚱해서 그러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좀 오늘 좀 화사하게 입었는데 많이 껴입고 왔어요.
추운데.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 그러면.
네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고양시 지축동이에요.
지축동.
완전 좋죠, 여기.
네.
역 같은 경우에는 다 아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길 건너에 삼송역 있어요?
어디요?
여기 바로 길 건너?
맞네. 저 아파트 있는데 삼송역이잖아.
네, 맞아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4억 후반대고요. 3룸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5개 동에 29세대가 모여서 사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인데요.
와, 진짜 좋다.
다 완판됐어. 딱 한 집 남았대요.
해양 나서 나온 거잖아.
맞아요. 요즘에 대출이 조금 어렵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딱 한 세대가 해약이 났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발빠르게 나왔고요. 실입주금은 이렇게 필요해요.
뭐야, 2000? 200?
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 너무 자신이 없어졌는데 집을 보니까 완전 예뻐요. 평수는 34평이고요. 들어가시면은 약간 호텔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인프라는 정말 여기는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스타필드, 하나로마트, 이케아 등등 여기는 워낙에 번화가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우리 집 앞에 삼송역 있다.
와, 역을 품은 빌라네.
맞아요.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저 안쪽으로 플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100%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혹시 부족하시다 하시면 이쪽에 라인으로도 좀 세우셔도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와, 저기까지 해서 다 이 현장인 거잖아요.
맞아요.
와, 외벽도 굉장히 고급스럽다.
그쵸. 그리고 안에도 자재를 굉장히 잘 썼더라고요. 아, 또 응달이네. 추워요. 집 보러 가실게요. 집 보러 가시기 전에 하나 더. 요거 개별로 창고도 줘요.
와, 좋다.
다 분양됐다 그랬잖아요.
네.
지금 여기 딱 한 세대만 남았는데 여기는 창고예요. 집이 아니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입구인데 여기 평지야.
와, 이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팀장님.
그쵸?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린이라든지 어른 같은 경우 연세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조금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잘 센스 있게 체크하신 것 같고요. 벽면 봐봐요.
오, 여기 호텔 로비 같아요.
그쵸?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잘했죠. 그리고 CCTV도 다른 데보다 많이 달려 있어요.
오, 진짜네.
보안은 진짜 좋고요. 톤도 위쪽부터 아래까지 톤을 일렬로 다 맞추니까 이게 고급스러우면서 약간 좀 딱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면은 엘리베이터 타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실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 4개에 띄움 시공에 일괄 소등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여기는 조명도 좀 남달라요.
와, 이거.
약간 은은하죠?
네.
호텔 같아요. 들어오실게요. 바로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2900에 3100이나 나와요.
와, 사이즈 괜찮다.
그죠? 엄청 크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위에 보시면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쪽으로 침대 머리 놔두셔도 공간이 충분하면서 하나 더 개별 난방 조절기까지 다 되어 있네요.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사이즈가 3000에 2900이에요.
와, 사이즈 괜찮다.
그쵸? 아까 거기보다는 살짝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쌍둥이 같죠?
네.
그래서 위쪽에도 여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창문도 잘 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쪽에 다용도실 있는데요. 한번 비춰봐 주세요.
오, 다용도실 크기도 괜찮은데, 팀장님?
그쵸? 괜찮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분양 사무실이라 이렇게 짐이 좀 있는데 요거 빼고서 이쪽에 수전 있잖아요. 워시타워 놔두셔도 충분한 공간 활용 가능합니다. 바로 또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동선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많이 크지는 않지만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맞춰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하부장, 상부장, 상상부장까지 수납은 굉장히 걱정 안 하실 만큼이나 잘 짜 놓으셨어요. 하나 더 여기 보시면 광파 오븐렌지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YD 개수대에 환기창 남달라요. 엄청 커요. 하이라이트 후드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 이거 레일 조명 아니야, 팀장님?
네, 레일 조명이에요. 예쁘죠?
오, 이거 진짜 이쁘다.
예, 약간 바꾸기만 하면은 분위기를 계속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이 냉장고도 무상으로 드릴 거예요.
그냥 그 사이즈 딱 맞추셨네.
네, 맞아요. 톤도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좀 해놓으셨고 선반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위에다 짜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은 메인 욕실인데 여기다 힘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와, 저 화장실 진짜 이쁘다.
그쵸? 호텔 같죠?
네.
조명을 여기는 너무 잘 쓴 것 같아요. 파티션이 아니고 부스가 있잖아요. 엄청 크고요. 위에 해바라기 샤워기라든지 도기 제품에 비데까지 있네요.
와, 이것도 다 주는 거잖아.
다 줘요. 그리고 수납장 밑에 이렇게 조명을 해놔서 정말 호텔 같죠?
네.
그래서 이런 조명을 정말 잘 쓰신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거실 공간인데 창가 쪽 4층이 나와요.
와, 사이즈 괜찮은데, 팀장님?
그쵸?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뒤에 view 봐봐요. 뻥 view예요.
그러니까요.
그쵸? 여기 건너편이 바로 여기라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고요. 근데 지금 여기는 6인용 소파를 놔두셨는데 이쪽으로 해서 안마의자라든지 카우치, 소파 놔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에 공기 전열기에 요거 실링팬까지 잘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보시면 한 번만 비춰주세요. 요 공간이 참 나는 좋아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예쁜 콘솔 같은 거 놔두셔도 되시지만 여기다 이렇게 동그란 식탁 같은 거 놔두셔도 분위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맨 마지막 하이라이트 안방입니다. 안내해드릴게요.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요. 사이즈가 4200에 2800이 나와요.
오, 사이즈 좋다.
그쵸? 근데 요 붙박이장 빼고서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근데 요 붙박이장도 무료로 다 시공을 해드리고요. 위쪽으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전에 거실이랑 똑같이 크게 개방감 있게 창 잘 시공해 놓으셨고요. 앞쪽으로 나 요거 설명 빨리 해주고 싶어. 부부 욕실이에요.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여기는 부부 욕실이에요.
어? 오, 팀장님, 이거 뭐야?
고모팀장 욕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제가 아까 전에 호텔 갔다고 했잖아요.
네.
요거 조적 욕조 비싸.
아, 이런 거는 되게 진짜 비싼데.
그쵸. 그리고 깊이도 굉장히 깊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정말 장점이 청소하기도 너무 편해요, 여기는. 그리고 위쪽으로 수전이라든지 도기 제품, 그다음에 수납장, 여기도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오늘 고모팀장의 영상은 어떠셨어요?
와, 팀장님.
네.
삼송역 바로 앞에 스타필드 있고 이 집 진짜 너무 좋은데?
그쵸. 너무 좋죠. 이 집은 정말 조명을 너무 예쁘게 잘 써서 우리 집 따로 뭐 분위기 안 내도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4억 후반대예요. 실입주금은 2억이 필요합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인프라는 스타필드, 하나로마트, 이케아 등등 다 걸어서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로 다 도보 가능합니다. 제일 좋은 건 우리 집 앞에 삼송역 있어요. 완전 좋죠. 오늘 고모팀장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현장이 궁금하시거나 같이 동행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혜택 많이 쓰신 거 이제 알고 계시죠? 같은 집이라도 좋은 혜택 많이 받으셔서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네, 요거 하나 딱 남았어요.
딱 이 현장인 거잖아?
완판됐어요.
와, 좋다.
나 사줘요.
제가요?
네.
다 나한테 다 달래.
<laughs> 너무 좋아요, 여기 인프라.
<laughs>